안녕하세요. DH의 짐내스틱 라디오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유물구나무를 하기 앞서 먼저 터득해야 할 중요한 요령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까 합니다. 제가 가르치는 많은 회원분들이나 질문을 하시는 분들께서 물구나무 시에 겪는 대표적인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물구나무 상태에서 몸이 뒤로 넘어가서 바닥에 추락하는 어, 문제인데요. 어, 이 추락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지 못하면 배가 벽을 향하는 배벽 물구나무나 어떤 자유물구나무의 훈련에 돌입하기가 매우 까다로워집니다. 따라서 물구나무 상황에서 뒤로 착지하는 방법이 아주 큰 어, 기술은 아니지만 물구나무로 훈련하는 사람으로서 어, 초보자 단계에서 반드시 익혀야 할 아주 중요한 어떤 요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착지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어, 앞구르기로 착지하는 방법과 어, 손을 옆으로 틀면서 옆으로 돌아서 착지하는 방법이 있는데 어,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손을 옆으로 틀면서 옆으로 착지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 이 방법을 설명드리는 이유는 제 경험상으로 봤을 때 훨씬 더 이 방법이 직관적이고 어, 자연스럽고 여러 가지 상황에서 어, 유연한 대처가 가능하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요령을 익힐 때는 먼저 무게중심의 흐름에 어, 몸을 맡길 수가 있어야 됩니다. 뒤로 넘어갈 것 같다 하는 그 순간에 바로 손을 옆으로 틀면서 어, 착지를 해야 합니다. 무게중심이 이미 뒤로 너무 크게 넘어가 버린 상태에서 손을 옆으로 짚으려면 이미 그때는 너무 늦어버렸거든요. 그런 상황에서는 숙련자가 아닌 이상은 곧바로 등이 바닥으로 곤두박질 치게 됩니다. 만약에 힘이 부족하셔서 한 손을 떼는 것이 많이 부담스러우시면 벽물구나무 상태에서 한 손 한 손 번갈아 떼면서 워킹 연습을 하시는 것도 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어, 또 무게중심의 흐름을 느끼는 감각이 많이 부족하신 분들께서는 바닥을 짚고 옆으로 도는 연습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어, 이 연습을 할 때는 일반적인 옆돌기처럼 강하게 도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힘을 컨트롤하면서 천천히 돌 수 있도록 연습을 해야 됩니다.